여기 동전 보이시죠? 어, 이게 개우원드인데 사람이 입모양으로만 떠들어서는 안 되고 어, 지금 보이는 오백 원짜리 학이 실제로 우리 교우 어, 수능 방향을 너무나 즐겁게 해서 흰 눈썹이 생기는 건 사실이고, 에, 이날로부터 어, 내 종양이 실제로 사람들 다 모여 사는 한 구역에서 내가 구석진 방에서 실제로 내가 죽어 있음을 알리기 이전에 발송하였던 이 현모양처 같은 것을 발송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손발을 묶어놓고 때리는 이도 있다지만 내가 그때 어, 살아서 활동을 못하고 죽음으로 전사할 때 실제 내가 무덤에 가서 누워있지 못하고 내가 그 찬방 외진 곳에서 누워서 살아서 결례할 때 내가 손발을 이렇게 묶었어. 그래서 손, 발을 실제로 장화를 신은 채로 걸었고 신발을 벗지도 않고 양말을 신고 잤기 때문에 상수하게 들리지 않았고, 내 흰 장갑을 끼기 전에 이 지금 휴지에다가 내 손 마디마디를 감고 난 후에 열흘을 버티듯 십 개월을 버틴 다음에 사람들한테 얼굴을 보여주게 사실. 그래서 인간이 아무리 현세에 간판이 좋고 영전이 좋아도 집에서 자식을 이끌지 못하고 학대하고 때리면서 감교를 피한 게 정신질환자 맞아. 그래서 인간의 묵상은 다시는 못올 하나의 밀알같이 대순진리 자몽을 가진 그 부모가 성스럽지 않는 옛 고울을 좋아하고 긴 교를 좋아했기 때문에 아버지로 부르 어머니로 부르 예전에 성희롱 간음죄를 그 아버지 어머니 대세에 그 남성한테 죄가 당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성격 입고를 망신이라 할지레 그 성이 고이지미처럼 고가가 바로 상조처럼 내가 만나온 장수성이라 이거요. 그래서 나는 이곳에서 살아서 다시 걸어도 죄는 없었고 현곡은 집이 있어도 먹지 못했기 때문에 부은 배였어. 그래서 상부 진리상 부모가 아무리 뻑뻑하게 잘났어도 자식을 학대했으므로 상부 이사는 누구도 건들지 못하는 게 죄예요. 그래서 성약 이것은 감출 수도 없고 대필할 수 없는 게 사실. 그래서 몽고양이란 내가 실제 죽어서 손발을 보이지 않고 솜틀에 묶었기 때문에 장수하게, 조실, 조상한테 조신하게, 부홍, 미안하게, 소태하게 간절히 발표하는데 이런 성명은 여기 있소이다. 그래서 생과 고가 옥벌 육비라녀 상진 육신하여 살아서 온 죄가 yen조 간조 생조 다시 가는 길을 건너라 하여 인별이라 함이라. 그래서 상부처는 사람을 때려서 죽이고 간교를 피하고 인계활동 현지의 유금을 없애버리고 현금을 뒤져서 싹 가지고 가도 모르는 게 살아서 움직여도 발송 이미 사망을 하고 일어난 죄라 누구의 도움도 없고 강이 흐르지는 못해도 같이 살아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런 협상이 나는 것을 목련이라 그렇게 말해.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산 증인이 살아서 다시 살아와서 고백함으로 협고의 연곡을 충만하시기를 기도해. 메코.